요즘 시장 보시면 다들 그래요. 이제 주식은 어렵다. 정보 싸움은 끝났다. 근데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정보가 돈이 되는 시기예요. 시장은 흔들리고 뉴스는 불안만 키우지만 그 안에서도 꾸준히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정보를 먼저 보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 엔비디아, 에이아이 열풍 덕분에 다들 알고 있는 종목이죠. 하지만 그들의 진짜 무기는 지피유가 아닙니다. 지금 월가에서 움직이는 정보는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파운드리 사업을 본격화한다는 겁니다. 칩만 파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모델 학습까지 서비스화하려는 움직임. 이게 알려지기 전부터 이미 내부 자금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론 실적 부진으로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서 조용히 올라오는 건 에프에스디 베타 확장 뉴스예요. 이건 단순 차량 판매가 아니라 에이아이 주행 데이터를 이용한 서비스 매출 구조 전환 신호입니다. 그걸 아는 사람들은 이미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매집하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을 움직이는 건 이 사람들의 감이 아닌 정보의 타이밍이에요. 주가가 반등하기 전에 뉴스가 나옵니다. 뉴스가 나오기 전부터 내부 데이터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먼저 읽는 사람, 그게 바로 시장의 승리자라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 종목 분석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진짜 정보가 모이는 구간, 즉 엔비디아와 테슬라 뒤에서 움직이는 에이아이 수의 이 차 라인업까지 보여드릴 겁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 돈 버는 사람은 차트를 예측한 사람이 아니라 정보를 먼저 본 사람이라는 걸 이 영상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글로벌 투자 시장 정말 뜨겁습니다. 나스닥이 이만 포인트 돌파하고 에이아이 대형주들이 연일 신고점을 찍고 있죠. 하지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종목을 보면서도 도대체 뭘 사야 오를지 모르겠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해외 주식 선물 거래창을 열었다 닫았다 반복하면서도 딱 하나 믿고 살만한 종목이나 확실한 포지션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가가 조금이라도 오르면 아 이제 늦었구나, 주가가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이거 계속 내려가면 레버리지 손실이 큰데 어떡하지 하는 그런 불안함만 커집니다. 유튜브에 전문가라고 나오는 사람들도 매일매일 말이 바뀌고 뉴스도 서로 다른 얘기를 쏟아내며 오히려 혼란만 가중시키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시끄러운 뉴스, 인기 있는 유튜브 종목 추천 영상 없이도 조용히 확실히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들 말입니다. 도대체 저 사람들은 뭘 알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이 당연하게도 머릿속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도대체 저 사람들은 뭘 알고 있는 걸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정보입니다. 예전에는 정보 하나를 얻기 위해서 신문을 꼼꼼히 살피고 매일 아침 뉴스 기사 보고 전문가 방송을 몇 시간씩 듣고 주변에 주식 잘한다는 사람 밥 한 끼 사주면서 형, 요즘에 뭐가 괜찮아? 이런 식으로 물어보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나 항상 그 정보가 내 귀에 들어왔을 때는 이미 끝난 정보였습니다. 뉴스 보고 샀더니 이미 고점이고, 신문 보고 롱 포지션 잡았더니 이미 최고점이었던 적이 너무나 많았죠. 그 시절 투자자들에게 돈을 잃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됐어요. 지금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투자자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시대입니다. 인터넷을 켜고 클릭 몇 번만 하면 수천 개의 미국 주식 이티에프 분석이 쏟아지고 유튜브를 열면 수많은 종목 추천 영상이 뜹니다. 하지만 문제가 몇 개 생겼죠. 바로 중국발 가짜뉴스와 가짜 정보들. 자, 여기서 실제로 있었던 사례를 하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한 종목이 갑자기 유튜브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땡땡바이오 아프리카 국가와 대형 백신 계약 체결이라는 영상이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채널에 올라왔습니다. 제목과 썸네일, 심지어 영상 내용까지 거의 똑같았죠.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뉴스를 보고 그 종목을 사들였습니다. 하지만 단 삼 주 만에 주가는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이 영상들을 제작하고 유포한 곳은 중국계 미디어 기업이었습니다. 이들이 왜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을까요? 첫 번째, 조회수를 올려 유튜브 광고 수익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자극적이고 거짓된 내용으로 조회수를 끌어모아서 광고 수익을 챙깁니다. 두 번째, 특정 종목을 단기적으로 pump and dump해서 자신들이 미리 사놓은 주식을 고점에 팔기 위해서입니다. 즉, 개인 투자자들을 속여 주가를 띄운 뒤 자신들만 고점에서 팔아 이익을 보는 구조입니다. 결국 피해는 전부 해외 투자에 나선 개인 투자자들이 입었습니다. 평균적으로 개인당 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상의 손실이 발생했고, 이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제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정보가 많은 게 아니라 가짜 정보가 문제인 시대입니다. 그럼 진짜 정보를 얻은 사람은 어떤 결과를 얻었을까요? 이제부터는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북한이 미사일 발사를 준비한다는 뉴스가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 저는 방산주 움직임을 미리 포착했고 미국의 특정 방위산업 관련 이티에프를 사전에 매수했습니다. 뉴스가 터지고 나서 이 종목들은 단 삼 일 만에 팔십 퍼센트 넘게 폭등했습니다. 하지만 이 뉴스를 뒤늦게 접하고 들어온 사람들은 고점에서 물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넘는 손실을 보게 됐습니다. 여기서 발생한 수익률의 차이는 단 삼 일이었습니다. 이 차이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정확하고 빠른 정보 때문이었습니다. 정보가 삼 일 정도만 빨랐을 뿐인데 수익은 천지 차이였습니다. 하지만 빠른 정보도 중요하지만 빠른 정보만으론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빠른 정보뿐만 아니라 정확한 정보입니다. 저는 글로벌 금융시장 투자를 십삼 년 넘게 해왔습니다. 처음 시작할 땐 월급 백육십만 원 받고 퇴근 후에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죠. 하지만 삼 년간 손해만 봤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본 정보는 빠르기만 하고 정확하지는 않았던 거였어요. 그렇게 저는 어떤 게 정확한 정보인가를 고민하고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가와 상품 가격이 뉴스보다 먼저 움직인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미국 연준의 회의록, 주요국 경제지표 발표 자료, 대형 헤지펀드의 포지션 변화, 그리고 선물시장의 미결제 약정 데이터 등 실제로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진짜 정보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처음으로 연간 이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때 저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정보는 많이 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제대로 하나만 알고 있어도 도움이 된다는 걸요. 그리고 저는 확실한 기준을 세웠습니다. 무작정 뉴스만 보고 따라가던 방식에서 벗어나 시장에서 진짜로 수익을 내는 투자자들이 보는 정보는 무엇일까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세 가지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글로벌 대형기관, 헤지펀드나 연기금이 실제로 포지션을 잡는 종목인지 확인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들은 개미처럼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습니다. 막대한 자금을 운용하는 월가의 투자자들은 회사의 내부 정보나 향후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수급이 유입되는 종목은 상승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두 번째, 에프오엠씨나 주요 경제보고서 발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이미 선물시장 흐름이 감지된 종목을 삽니다. 뉴스는 항상 늦습니다. 뉴스가 나왔다는 건 이미 기관이나 세력들이 매집을 마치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단계라는 겁니다. 진짜 수익은 뉴스가 나오기 전에 움직이는 테마를 미리 발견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력의 대규모 진입, 청산 차트 패턴을 철저히 분석합니다. 선물, 파생상품의 차트를 보면 기관이나 세력들이 어떻게 포지션을 잡고 있는지 흔적이 보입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잘 모르지만 대량 매집 및 청산의 흔적은 반드시 차트상에 남습니다. 이 흔적을 포착하면 세력이 원하는 방향대로 가격이 움직이는 걸 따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기준으로 투자한 사례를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저는 반도체 관련 대형주를 미리 매집했습니다. 당시 미국 상무부의 에이아이 칩 관련 규제 완화 움직임이 산업계 소식지에서 미리 감지돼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 자료를 사전에 입수했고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를 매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엔비디아는 플러스 구십삼 퍼센트, 에이엠디는 플러스 칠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유럽의 탄소 국경세 도입 이슈 관련 자료를 관련 무역협회를 통해 미리 확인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관련 이티에프, 그리고 특정 태양광 기업이 유력하다는 분석을 얻었고 미리 매집한 결과 각각 육십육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미국 고용지표 관련 예상 시나리오가 월가 내부 보고서에서 미리 유출됐습니다. 저는 그걸 포착하고 달러 엔 선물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결국 예상대로 움직이며 플러스 백십이 퍼센트, 연관 종목에서 플러스 칠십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이런 결과는 우연이 아닙니다. 정확히 뉴스보다 먼저 정보를 얻었고 정보를 정확히 해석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한 건 딱 하나일 겁니다. 그럼 도대체 개인은 이런 정보들을 어떻게 얻나요? 맞습니다. 개인이 이런 정보를 얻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연준 회의록, 월가 보고서, 대형 헤지펀드의 동향을 일일이 분석하고 선물 포지션 변화까지 체크하는 일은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추적해서 검증된 것만 여러분들에게 요약해 드릴 거예요. 저는 지난 십삼 년 동안 미국 에스이씨 보고서, 주요 경제지표 발표 전후의 시장 움직임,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의 매매 흐름과 선물, 옵션 시장의 미결제 약정 데이터, 세력의 대규모 진입 청산 패턴까지 이걸 조합해서 단순 정리가 아닌 투자 가능한 확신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오십삼 세 직장인 김정훈 씨, 이천이십삼 년 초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 일 년 반 만에 계좌 삼억 팔천 돌파했습니다. 정보만 보고 따라 들어갔고 자녀 유학자금까지 마련했습니다. 왜 가능했을까요? 정보가 앞서 있었기 때문이겠죠. 반대로 정보 없이 투자하면 뉴스 보고 따라 들어가고 유튜브 영상 보고 급등주 쫓아가고 전문가 말 믿고 샀다가 선물 마진콜 당하고 결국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갑니다. 이건 실력 문제가 아니라 출발선 자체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건 딱 하나입니다. 검증된 정보, 그리고 그걸 실제 매매로 연결하는 방법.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게 딱 세 줄 요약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지금 움직이는 글로벌 테마 세 개, 매수, 매도, 포착 종목 리스트, 고점주의 종목 경고, 대형기관 수급 리스트, 차트 패턴별 진입 타이밍. 이걸 보고 매매한 분들 지금 이미 수익 내고 계십니다. 자, 이쯤에서 중요한 경고도 하나 드립니다. 정보는 많을수록 위험합니다. 확신보다 의심이 앞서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땡땡바이오가 땡땡국가와 계약 체결, 이런 영상이 사십 개 채널에서 동시에 올라왔어요. 결과는 삼 일 만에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폭락, 회사 공시로 사실 무근이라고 발표했어요.
영상은 모두 삭제됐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영상도 중국계 미디어에서 만든 가짜 영상이었습니다. 평균 손실은 마이너스 이천백만 원. 왜일까요? 제대로 된 정보를 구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알려드립니다. 진짜 정보를 보는 방법. 뉴스보다 먼저 흐름을 보고 세력이 움직이는 차트를 확인하고 대형기관 수급 포착을 비교하는 것. 이 세 단계를 통과해야 비로소 정보가 수익이 됩니다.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 이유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수익을 보신다면 다음에도 제 채널을 찾아오셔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하시고 그럼 제 채널은 더 빠르게 성장하고 더 깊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건 같이 살아가는 구조라는 거죠. 저는 정보로 신뢰를 쌓고 여러분은 수익으로 증명하고 그 결과 우리는 함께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단 가짜 정보와 사칭만 주의해주세요. 공일공 칠육일일 구팔칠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에 정보라고만 남겨주세요. 별다른 말은 필요 없습니다. 공일공 칠육일일 구팔칠팔 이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 밑에 설명란 링크에 있는 폼 하나만 작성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지금 기준으로 들어가야 할 종목 세 개, 빠져나와야 할 종목 두 개, 글로벌 기관이 수급이 몰리는 섹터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말을 어떻게 믿냐? 문자 보냈다가 괜히 정보만 털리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해킹범도 아니고 여러분 번호 하나 안다고 해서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저 지금 서울 마포구에 살고 있고요. 제 와이프도 강남에서 카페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낸 종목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진짜 딱 한 주만 담아보세요. 그럼 그 한 주로 수익이 났네 하시고 저를 믿을 수 있으실 때 그 다음에 또 요청해 주시면 제가 정보 안 드리는 거 아니니까 소액으로만 투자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정보의 바닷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어떤 정보가 옳고 어떤 정보가 가짜인지 그것만큼은 정확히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